합니다. 들에게 있어서 특히 이 처음 군대를 간 신병들에게 있어서 필수적으로 거쳐야 되는 것은 바로 제식훈련이죠. 이 제식훈련은 왜냐하면 군생활의 기본이 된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군생활의 기본이 제식훈련일진데 이 제식훈련 중에서도 기본은 어떤 자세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차렷 자세가 바로 기본 자세이죠. 차렷 자세는 이 제식훈련에서의 모든 동작의 기본 동작이자 기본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 동작인 차렷 자세가 흔들리게 되면 다른 모든 자세 또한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한마디로 기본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 또한 이 신앙 생활에 있어서 기본은 무엇을 말할까요? 신앙의 기본은 바로 예배를 말씀합니다. 예배가 흔들리고 한마디로 예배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 우리의 믿음 생활 전반이 흔들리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시대가 변할수록 우리는 이 신앙의 기본을, 이 예배를 아예 취하지도 못하게 만들어서 이 예배의 영성을 죽이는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주일 성수의 전통은 이미 흔들려 버린 지 오래가 되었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한다면, 우리의 모든 답은 예수님께 있고 성경 안에 있음을 고백한다면 바로 예배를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는 예수님은 예배를 어떻게 대하셨고 예배를 어떠한 모습으로 바라보고 계셨을까요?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신 모습에서 오늘을 사는 우리가 배워야 될 예배에 대하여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예배의 모습은 우리의 삶에 가장 우선된 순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소년 예수님이 유월절이라는 이스라엘의 최대의 명절을 맞이해서 그의 부모인 요셉과 또 마리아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을 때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의 유월절 명절을 잘 마치고 다시 고향 나사렛으로 돌아갈 때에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바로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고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이 그 친척들과 함께 있으려니 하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 예수님이 어, 없다는 것을 나중에야 발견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당시에 이 혼자만, 예수님의 가족만 유월절을 지키러 올라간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에는 길 곳곳에 강도들이 있었고, 그래서 큰 무리를 지어서 친족들과 또 이웃들과 함께 이 유월절 명절을 지키러 올라가고 또 고향으로 내려가는 일이 있었기에 이 부모는 당연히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아, 다른 사람들과 다른 친척들과 이웃들과 함께 있겠거니라고 생각하고 뒤늦게 예수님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이때 소년 예수님의 나이는 오늘 성경에 열두 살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 정도의 아이이니 어떻게 부모님이 걱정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예루살렘 외곽 시골의 마을 거리거리와 골짜기의 구석을 다 뒤졌지만 예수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요셉과 마리아는 다시금 예루살렘 시내로 되돌아가기를, 왔던 길을 되짚어가기로 결정하게 되었죠. 이번에는 시내 골목골목을 뒤지면서 열두 살 소년이 있을 만한 곳, 초등학교 오 학년 소년이 있을 만한 곳을 뒤져보게 됩니다. 오늘날로 치면 오락실도 찾아보고 이 놀이터도 찾아보고 게임방도 찾아보는 구석구석을 찾아봤지만 여전히 예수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찾고 찾고 찾다가 사흘이 지난 후에야 마침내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었죠. 그런데 어디서 찾았다고 나옵니까? 바로 성전에서 찾았다고 나옵니다. 이제 누가복음 이 장 사십팔 절을 보시면 어머니 마리아가 묻습니다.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라고 얘기하죠. 이때 겨우 열두 살이었던 소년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이었을까요? 본문 사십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바로 이 본문에서 놀라운 두 가지의 사실을 발견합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하나님을 부를 때 내 아버지라고 부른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켜서 내 아버지의 집이다라고 칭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고 이 모든 성경을 다 읽고 있는 우리에게는 이렇게 부르는 것이 어, 특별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별다른 의심 없이 넘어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부르고 성전을 내 아버지의 집이라고 부른 표현은 당시의 유대의 상황으로서는 전혀 일상적인 표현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약 삼십구 권 가운데, 무려 구약의 삼십구 권이나 되는 성경 가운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쓴 것은 불과 열네 번밖에 안 되고, 이것도 문서상으로, 즉 성경에 이 성경으로 쓰여진 것만 아버지라고 쓰였지 실제로 입을 열어서 언어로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에 대한 경외의 표현으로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아도나이라고 부를 뿐이죠. 즉 아도나이, 나의 주라고 불렀을 뿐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불과 열두 살 난 어린 소년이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고 예배하는 성전을 가리켜서 내 아버지의 집이라고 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놀랄 일인데 신약학자인 데럴 보크는 여기 이 대목에서 사용된 헬라어 단어 데이라는 단어를 주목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이 단어는 가장 필요한 것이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이 단어의 뉘앙스를 살려서 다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것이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임을 모르십니까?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즉, 큰 성전이든 작은 회당이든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하는 곳은, 기도하는 집은 모두 다 내 아버지의 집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집에 나의 삶의 중심을 두는 것은 가장 앞서는 일이라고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성전이라는 건물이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갖는 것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물론 어디에나 계시죠. 그러나 어디에나 계시나 하나님은 또한 특별하게 어떠한 장소를 구별하셔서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을 집중적으로 드러내고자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구약에서 성전이 갖게 되는 중요성이고 신약에서 예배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예배 가운데에서 구약시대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특별한 임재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장사하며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던 사람들을 내쫓으시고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성전을 정결하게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에게서 주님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을 보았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똑같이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과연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모습처럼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보이고 있습니까? 예배를 사모하는 열심이 얼마나 있을까요? 아버지에 대한 거룩한 열망을 안고 주일 예배의 장으로 나오는 거룩한 모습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이 모습이 삶의 다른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에 밀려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집을 찾아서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는 일, 이 일이 저와 여러분의 평생에 양보할 수 없는 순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도의 기본인 예배가 흔들리면 우리의 인생 자체가 흔들리게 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에서 오늘을 사는 우리가 배워야 되는 예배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예배가 우리의 삶의 최우선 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라면, 두 번째는 예배 가운데 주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갑니까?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은 두세 사람의 성도가 모인 곳에 주님께서 그들 중에 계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두세 사람은 신약교회에서 성도의 공예배가 성립하는 최소한의 예수님이 말씀하신 단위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경우에는 그 전에 유대인들의 경우에는 보통 공예배를 이 성인 남자 열 명 이 모였을 때 공예배가 성립한다라고 전통적으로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유대인들에게 두세 사람의 거듭난 성도만 있어도 예배는 성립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마음의 진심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할 목적으로 예배로 모인다면 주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재할 것임을 선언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좀 더 주의 깊게 들여다보면 예수님은 거기에 임재하실 것을, 그 예배 자리에 임재하실 것을 미래형이 아니라 현재형으로 약속하셨습니다. 즉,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는 그들 중에 앞으로 있을 것이다가 아니라 나는 이미 그들 안에 있다라고 예수님은 선언하셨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예배에 있어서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몇 사람이 모이든 그 마음의 중심을 들여 진지한 예배가 드려지는 곳이라면 예수님은 이미 그 예배를 받으시고 이미 그 자리에 거하고 계신다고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우리를 자기 목숨까지 드리셔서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예배하는 순간 이미 여기에 와 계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의 특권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예배의 초점은, 예배의 존재는, 예배의 의미는 어디로 맞춰져야 하는 것일까요? 바로 주님을 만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야 합니다. 즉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 가운데 주님을 만나기를 소망해야 하며 찬양을 부르는 가운데 찬양의 주체가 되시는 주님을 만나기를 갈망해야 합니다. 사랑과 감사의 마음으로 헌금을 드리며 헌물을 받으시는 주님을 만나야 하며 말씀의 유일한 초점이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 만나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의 이 소중한 시간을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주의 임재가 느껴지도록 전심으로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임재가 느껴지도록 집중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임재가 느껴지도록 주님께 나의 사랑을 드리며 주의 임재가 느껴지도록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을 귀 기울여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에 있어서 성공의 열쇠란 바로 집중입니다. 집중은 영어로 concentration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con과 센터라는 말이 결합이 되어 있죠. 즉 함께 중심으로 나아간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함께 예배 가운데 함께 영이신 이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 그것이 예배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성공했다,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래서 예배의 목적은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고, 그래서 예배를 성공적으로 드렸다는 것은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예배의 시간에 집중하여 말씀을 듣고 집중하여 찬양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의 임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예배의 모습 가운데 오늘 우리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오늘 사는 우리가 배워야 되는 예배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세 번째로 예배는 예배 가운데 솔직한 나 자신을 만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예배가 주는 이 축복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진정으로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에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없는 거룩하지 못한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체험했던 일이죠. 이사야 육 장을 보면 선지자 이사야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성전에 들어가서 엎드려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거룩한 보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스랍들의 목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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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라는 찬양이죠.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된 나의 모습을 발견했던 이사야는 엎드려 고백하게 되죠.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그날에 이사야 선지자는 내 악이 제하여졌고 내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라는 음성을 들었고 거룩한 하나님의 도구, 도구로 새롭게 보내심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의 축복인 것이죠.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만난 자는 나의 죄를 회개하며 또한 하나님께 새롭게 쓰임받는 역사가 예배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가르치셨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예수님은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두세 사람의 예배에 대한 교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거하겠다라는 그 교훈은 사실상 이 십오 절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십오 절 이하는 죄를 범한 형제를 교회 안에서 다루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바로 이 예물을 드리려거든, 이 예물을 드리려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예물을 드리라, 즉 그 후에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것을 쭉 연결지어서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러한 이 문제들이, 삶에서의 문제들이 풀릴 때 하늘에서도 풀리고 이러한 것들이 해결이 안 되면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예배도 응답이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즉 나의 삶과 나의 예배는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따로 우리의 삶 따로의 삶이 아니라 진정한 예배는 어떠한 영향력이 있습니까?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고 그 가운데에서 나의 죄를 돌이키고 나의 삶을 돌이키고 회개한다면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우리는 예배할 때마다 변화되고 예배 드릴 때마다 성숙하게 되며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배가 우리 가운데 주는 축복인 것이죠. 예배에 여러 가지 정의가 있지만 가장 단순한 정의를 말하자면 예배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모두 바라보는 대상을 닮아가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옛 선조들도 자녀는 부모의 모습을 닮는다고 말하죠. 아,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올해 저도 이 네 살 되는 딸이 있는데 가끔씩 이 딸이 행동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깜짝 놀라게 됩니다. 왜냐하면 주변 어른들의 모습을 언제 보았는지 그것을 똑같이 행동하기 때문에 그렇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먼저 무엇이 먼저여야 할까요? 내 아버지의 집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우선입니다. 만약 예배가 나의 삶의 거룩한 습관이 되어 우리가 기쁠 때에도 주님을 바라보고 어려울 때에도 주님을 바라보고 내가 잘 될 때에도 주님을 바라보고 내가 실패할 때에도 주님을 바라보고 산다면 무슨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까요? 우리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시간 시간 예배의 자리자리마다 주님을 닮아가고 또 주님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배의 특권이고 예배의 축복입니다. 예배를 우리의 삶의 거룩한 습관으로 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사모하신 그 예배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예배의 마음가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삶의 최우선순위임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한 우리는 예배의 자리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며 고백하며 나아갈 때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임재 가운데에서 우리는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사오니 주여, 우리의 삶의 예배가 최우선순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배의 삶을 포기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